올해로 사십사 회째를 맡고 있는 의약평론가에 한림대 성심병원 정기석 원장 등 여섯 명이 선정됐습니다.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이 후원하고 의학신문이 주관하고 있는 의약평론가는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의료계와 약학계 전문가를 대상으로 각계각층의 추천을 받아 활발한 학술 연구나 논평 같은 언론 활동을 통해 건전한 의약문화 조성에 앞장선 의사와 약사를 발굴하는 제도입니다. 이번 사십사 회 평론가로 정기석 한림대 성심병원 호흡기 내과 교수, 최재욱 고려의대 예방의학교실 교수, 우봉식 아이엠재활병원 원장, 송태호 송내과 원장, 최병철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심사평가위원, 이영희 아주대병원 약제팀장 등 여섯 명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한편 이번 시상식은 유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한국프레스센터에서 개최될 예정이지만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규모를 축소해 진행할 예정입니다.